창단 이 년차 충북 청주에프씨 천안에 이 일 역전승 개막 이 연승 질주 K리그 일 출신 베테랑 대거 영입 서울 이랜드 에프씨 파죽지세 이 연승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최윤정 위드유스 기자. 이천이십삼 년 K리그는 반전의 반전을 거듭한 한 해였다. 마지막 경기까지 가려지지 않았던 김천과 부산 아이파크의 승격 싸움 그리고 수원 에프씨의 극적인 승강 플레이오프 승리와 K리그 일 잔류 축구의 도시 축구의 명가 수원 삼성의 강등까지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경기의 연속이었다. K리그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함께 이천이십사 시즌이 화려하게 개막하였다. 과연 이천이십사 시즌 K리그의 열세 개 팀의 시즌 초반 성적은 어떠할까? 만년 하위권에 머물렀던 서울 이랜드는 창단 십 주년을 맞이하여 이천이십삼 시즌 종료와 함께 승격에 대한 경험이 있는 베테랑 감독 김도균 감독을 사령탑으로 선임하였고, 일부 리그의 경험이 많은 베테랑 오스마르 김오규 등을 영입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골고루 전력을 보강했다. 수비수의 보강으로 부산 아이파크와의 원정 개막전에서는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이며 무실점을 기록하며 사명으로 승리 이어진 수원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브루노 실바의 선제골에 힘입어 조동재의 극장 승리골로 개막 이 연승을 기록하였다. 개막 이 연승을 기록한 서울 이랜드는 지난 시즌과는 달라진 모습으로 이 승 영 무 영 패로 시즌 초반의 승격 싸움을 주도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시즌 삼 부에서 이 부로의 첫 창단 후 녹록지 않은 재정에도 불구하고 시즌 첫 팔 위라는 준수한 성적표를 기록하였던 충북 청주. 주 공격수인 조르지 수비수 이정택의 이탈과 함께 총 열세 명의 선수가 팀을 떠나게 되었다. 하지만 충북 청주는 브라질 출신 중앙 수비수 베네시오 토마스를 영입 승격 플레이오프의 경험이 있는 베테랑 수비수 김선민을 영입하였고, 동시에 토트넘 출신 공격수 네이슨 오드와 김포 출신 공격수 윤민호를 영입하며 빠르게 공격과 수비진을 보강하였다. 청주는 올 시즌 총 열한 명의 영입이 있었지만 작년보다 다섯 명 줄어든 선수인 총 스물아홉 명의 선수로 이천이십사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다. 하위권에 머물지 않을까 하는 주변의 우려와는 달리 전남에 이어 천안을 이 일로 꺾고 시즌 이 연승을 기록하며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다. 전남 드래곤즈는 지난 시즌 아쉽게 오 위 부천과의 승점 사 점 차이로 정규리그 칠 위에 그치며 승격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했다.
전남은 발디비아 선수를 제외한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는 초강수를 두었고 공격력을 강화하기 위하여 장신 공격수 존 몬타노와 이성윤, 김종민을 영입하며 공격진 구축에 나섰다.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로 김수범과 장성재, 최희원 등 수비수를 떠나보냈지만 김용환과 김주원을 영입하며 수비진을 재구축하였다. 전남의 영입은 적중했다. 전남은 충북 청주와의 개막전에서 아쉽게 패했던 전남은 김포와의 홈경기에서 공격 축구를 선보이며 교체 출전한 몬타나의 득점에 이어 김종민의 멀티골까지 김포를 사 대 영으로 꺾고 시즌 첫 승을 달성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리고 있다. 안산은 이천이십삼 시즌 중반 선수 선발 비리로 인한 감독의 경질과 함께 임관식이 새로운 사령탑으로 선임되었다. 그러나 안산은 육 승 칠 무 이십삼 패 십이 위라는 성적표를 받으며 시즌 십이 위로 이천이십삼 시즌을 마무리하였다. 이천이십사 시즌을 준비하는 안산은 이천이십삼 시즌 말까지 이렇다 할 영입이 없었다. 일월 안산 유스 출신 공격수 이준희, 김응열, 미드필더 손재희 세 명의 신인 선수의 영입을 시작으로 선수단 전력 보강에 나섰다. 또한 미드필더 이지승, 양세형 등을 영입하며 중원을 강화하였으며 골문 전력 강화를 위하며 골키퍼 이준희, 주현성을 영입하였다. 더불어 공격수 강수일의 복귀와 함께 공격수 한영훈, 수비수 김민성의 영입으로 외인 없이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게 되었다. 안산은 경남과의 첫 경기에서 이규빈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연이은 수비 실점으로 일 이로 역전패하며 시즌 첫 승을 달성하지 못하였다. 그러나 성남과의 경기는 달랐다. 안산은 적극적인 공격으로 성남을 삼 일로 꺾으며 지난 시즌과 달라진 모습을 선보이며 두 경기 만에 첫 승을 이뤄냈다. 지난해 K리그 이에 합류하며 신생팀으로서의 돌풍을 예고했던 천안은 시즌 단 오 승 시즌 십이 위로 줄곧 최하위에 머무르며 시즌을 마무리하였다. 프로 첫 시즌임을 고려하여도 부족함과 아쉬움이 많은 천안의 이천이십삼 시즌이었다. 이번 시즌 천안은 변화를 예고하며 K리그에서 상무를 이끌며 승격을 경험한 김태완 감독이 부임함과 동시에 리그 경험이 많은 베테랑 김대중, 구대영 등의 선수를 영입하며 팀의 중심을 잡고자 하였다.
개막전에서는 부천을 꺾고 삼 일 승리를 거두며 원정 경기에서의 기분 좋은 출발을 맞이하였다. 그러나 청주와의 경기는 쉽지 않았다. 전반 이십육 분 모따의 마수거리 골이 터졌지만 전반 삼십이 분 모따가 퇴장당했고 뒤이어 후반 십구 분 핵심 공격수 파울리뇨까지 퇴장당하는 상황이 발생하였다. 결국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청주에게 일 위로 역전패하며 홈경기에서 첫 승은 실패하게 되었다. A매치 휴식기 이후 천안의 주축 공격수인 모따와 파울리뇨의 이탈이 팀에 어떠한 상황을 가져올지가 삼 라운드의 핵심점이 될 것이다. 천안은 승점 삼 점 일 승 영 무 일 패로 사 위에 올라와 있다. 작년 한 해는 부산 아이파크에는 잊을 수 없는 아쉬운 한 해였다. 시즌 중반 이후 선두를 유지하였지만 청주와의 시즌 마지막 경기 조르지의 극장골에 패하며 시즌 이 위로 마무리하였다. 또한 수원에프씨와의 승강 플레이오프에서도 뼈아픈 패배를 하며 일부 문턱에서 또 한 번의 좌절을 맛보아야 했다. 부산 아이파크는 이천이십사 년 승격을 위하여 베테랑 공격수 로페즈와 안병준을 영입하며 공격진을 강화하였고 미드필더 이동수와 중앙 수비수 알리 쿨로프를 영입하며 수비진을 강화했다. 또한 지난 시즌 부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미드필더 임민혁을 완전 영입하며 수비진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었다. 그러나 부산 아이파크는 개막전에서 패배의 슬픔을 맛봐야 했다. 오스마르에게 뼈아픈 첫 실점을 당하며 영 일로 이랜드의 리드를 내주며 영 삼으로 패배하고 말았다. 그러나 경남과의 이 라운드 경기는 달랐다. 무기력하던 지난 경기와는 다르게 전반 삼십구 분 터진 김찬의 동점골과 전반 종료 전 터진 라마스의 역전골에 힘입어 김찬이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사 일로 승리를 이끌며 이 라운드 기준 일 승 영 무 일 패로 육 위에 안착하였다. 축구의 명가 수원은 지난 시즌 K리그 일 최하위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사 시즌은 K리그에서 시작하게 되었다. 수원의 이천이십사 시즌 준비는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다. 지난 시즌 주축이던 고승범, 김주원이 이탈하는 악재가 생겼다. 시즌 종료 후 줄곧 이탈만 있던 수원 삼성은 이천이십사 시즌을 대비하여 골키퍼 조성훈과 측면 공격수 손석용을 영입하였고 뒤이어 공격수 김현, 수비수 최지묵, 백동규, 중앙 수비수 조윤성을 영입하며 공격과 수비진을 강화하였다. 마지막으로 공격력 강화를 위하여 공격형 미드필더 퉁가라를 영입했다.
염기훈 감독의 데뷔전인 아산과의 홈경기는 이 일로 승리했지만 뒤이어 이어진 이랜드와의 경기에서는 조동재의 극장 골로 일 일 역전 패배하고 말았다. 쓰라린 패배를 느낄 틈도 없이 그보다 더한 악재가 생겼다. 최지묵의 십자인대 파열과 박상혁의 십자인대 파열까지 홈 개막전 승리에도 불구하고 두 경기 만에 주축 수비수 부상이라는 시련이 닥쳤다.